이른 아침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난초가 저를 기다려줄까 어, 벅찬 가슴으로 어, 설레는 기분으로 어, 산을 오르고 있는데요. 아침에 고지적한 햇살이 투영되고 있습니다. 아주 상쾌하고 맑은 아침입니다. 아직은 영하 삼 도이긴 하지만은 어, 햇살이 비치는 거 보니까 좀 따뜻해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됩니다. 몸도 마음도 따뜻한 어, 좋은 인연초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곳은 지금 산판도로인데요. 어, 산판도로를 타고 어, 난초가 있을 만한 어, 지역까지 가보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입니다. <laughs> 아주 상쾌한 햇살이 기분 좋게 합니다. 예쁜 낯빛으로 뭔가 저에게 아, 대화를 요구하는 듯한 난초 한 포기가 있어서 주저앉았습니다. 뭔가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낯빛인데요. 어, 굉장히 검은 잎에 이렇게 아직 그 탈수 현상으로 어, 잎에 물기는 없습니다만은 아, 검은 윤기가 흐르는 그런 육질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바들바들바들바들 이렇게 꼬이는 모양새가 뭔가 다른 난초하고는 다른 그런 느낌을 주는 난이죠. 어, 뭐 이것에 대해서 제가 이렇다 저렇다 해석을 많이 드렸더니 어, 좀 뭐 이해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이 뭐 그런 거 다 갖다 키우면 뭐 난실이 <laughs> 어떻게 되느냐 뭐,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의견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음, 어차피 난초라는 것이 예, 자기 주관대로 길러보면서 또 그런 길러봤던 결과치에 의해서 채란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야생의 난초를 데려간다는 것이 사실은 상당히 어, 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어, 다 갖다 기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 이쪽 난들이 대개 보니까 어, 다 이런 식입니다. 지금 탈수 현상으로 이렇게 휘긴 했습니다만은 상당히 그 검은 빛의 육질에 예, 윤기가 흐르는 아주 좋은 어, 그런 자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지금 두 촉인데 에, 탄력을 받으면 뭔가 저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서 나름대로는 상당히 괜찮은 음, 품종이다. 여튼 뭐 무슨 꽃이 핀다고 제가 말씀은 드리진 않겠습니다. 저도 모르니까요. 하지만 예, 무언가 아, 속에 깊은 뜻을 가지고 있는 낯빛인 것만은 확실하다. 아, 아주 얼굴이 보기가 좋습니다. 에, 모처럼 만에 그래도 나름대로는 제가 어, 같이 예, 살만한 친구를 한 친구를 만난 것 같아서 예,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이 기부 쪽에도 아주 좋네요.
강추위 속에서 산행을 실시해서 어, 해가 좀 솟아올랐습니다. 좀 따사로운 햇살이 비치고는 있습니다만은 날씨는 이제 변함없이 영하의 기온 같습니다. 어, 차가운 바람이 불고는 있지만 햇살은 변함없이 화사하고 따뜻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에, 힘든 산행을 어느 정도 이제 마치고 어, 산 꼭대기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어, 잠시 취하고 있는 제 모습을 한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참. 아까 이게 털모자를 추워가지고 막 덮어 눌러쓰고 <laughs> 올라왔는데요. 귀가 너무 시려가지고 혼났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뭐, 어, 청산리 전투나 어, 그 김좌진 장군이시죠? 청산리 전투. 아, 그 그때 그 보면 이제 컨셉이 이런 컨셉이더라고요. 그 뭐, 그 얼마 전에 영화로 나왔었죠. 봉오동 전투, 홍범도 장군. 에, 그 컨셉은 못 따라가겠습니다만은, 어, 그 밑에서 만두 그 주먹밥 싸가지고 따라다니던 그, 예, 당번병, 아, 그 정도 컨셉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잠시 웃어봤습니다. 아, 화면 바꾸겠습니다. 아, 바꿨습니다. <laughs> 아, 사실은 뭐 이렇다 할 난초도 보이질 않고, 어, 또, 에, 그렇다고 제가 산으로 올랐습니다만은 이 고즈넉한 산 분위기에 취해서, 어, 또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나른하게, 에, 쉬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를 또, 어, 여러분들께 뭔가 좀 이렇게, 에, 화면으로라도 좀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에, 촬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만은 뭐, 어, 그, 어, 유치환님의 시죠. 행복이라는 시 중에 그런 글귀가 나오지 않습니까? 사랑을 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우체국 창문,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뭐 이런 이제 구절이 있습니다만은, 여튼 뭐 짝사랑이긴 합니다만은 사랑을 받는 것보다 사랑을 하는 것이 더, 어, 아름답다, 행복하다. 이런 유치환 시인님의 시가 갑자기 생각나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 여튼 따사로운 햇살 아래서, 어, 찬바람은 간혹 불긴 합니다만은 봄이 머지 않은 것 같고요. 어, 우리 일상에서도, 어, 오미크론 이 친구들 빨리 착 없애버리고 편안한 일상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저 아래 밭 이랑에서는 이미 봄이 오고 있습니다.